안녕하세요. 맛없으면 안 먹는 남자 쿠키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아주 가성비가 좋고 맛이 좋은 소고기집을 발견하였습니다. 와우 소갈비인데요. 맛이 있나 없나 오늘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입구에서 먼저 막걸리 무한 리필이 눈에 들어옵니다. 막걸리 좋아하는데 벌써부터 마음에 듭니다. 내부는 아주 넓습니다. 테이블 수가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층은 안 올라가 봤는데 이 층에도 아마 좌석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종류의 음료와 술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셀프바가 있어서 필요한 반찬들은 원하는 만큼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저기 또 떡이 보이네요. 떡 좋아하는데 떡 많이 구워 먹어야겠습니다. 자, 이제 메뉴판을 살펴봐야겠습니다. 특히나 점심 특선 메뉴가 아주 저렴해 보입니다. 저희는 저녁 시간에 방문했기 때문에 숙성 와우 시그니처 세트와 숙성 와우 소갈비살 세트 두 가지를 주문합니다. 근처에 사신다면 점심에 들려서 점심 특선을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밑반찬입니다. 양파 초절임, 그리고 맛있는 김치, 마늘과 쌈장, 그리고 상추와 고추, 이 정말 맛있었던 도토리 뭇국, 그리고 알 수 없는 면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쌈무. 자, 그러면 뭇국을 그릇에 덜고 한 입 맛을 봅니다. 와, 이거 맛 실화인가요? 새콤달콤하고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도토리 뭇국 맛을 보다 보니 와우 시그니처 세트가 나왔습니다. 한입 생갈비와 깍둑 토시살, 그리고 나비 갈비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숙성 와우 소갈비살 세트입니다. 이것도 세 가지인데 숙성 갈비살, 그리고 매콤 갈비살, 그리고 맥적 갈비살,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와우 시그니처 세트에 한입 생갈비를 올립니다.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나비 갈비살도 함께 올립니다. 이 나비 갈비살이 나비의 날개처럼 고기가 이루어져 있어서 나비 갈비살인 것 같습니다. 화력 좋은 숯불에 고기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소고기는 많이 익힐 필요 없죠? 금방 익었습니다. 소고기가 익기를 기다리는 동안 정말 새콤달콤하고 맛있는 도토리 뭇국을 또 먹었습니다. 아, 먹어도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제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먼저 나비 갈비살을 다른 양념 없이 소금에만 살짝 찍어서 맛을 봅니다.
어, 진실의 엄지 바로 올라가죠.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양파 초절임과 나비 갈비살을 먹어봅니다. 아, 이 조합 또한 정말 맛이 좋습니다.
어, 맛있네.
아까 이야기했던 알 수 없는 면발, 이것도 한번 호로록 맛을 봅니다. 아, 이거는 제 취향 아닌 걸로. 저는 이 옆에 있는 양배추가 더 좋습니다. 이번에는 한입 생갈비 맛을 봅니다. 기름장에 살짝 찍어서 입으로 옮겨봅니다. 다시 봐도 저때 저 맛이 생각이 나서 입에 침이 고입니다.
야, 갈비가 맛있다.
갈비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떡을 올립니다. 떡은 무한으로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게 떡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떡을 기다리는 동안 또 나비 갈비살 한 입. 너무 맛있어서 온 가족이 개눈 감추듯 먹어버렸습니다. 이어서 깍둑 토시살도 올려줍니다. 네모나게 잘 썰어져 있어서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아, 숯불에 구워진 떡은 정말 쫄깃쫄깃하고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음, 떡 맛있네. 떡 더 굽자. 내가 떡 좀 가져올게.
엄지척. 그래서 떡을 조금 더 올리고 떡이 익어가는 동안 깍둑 토시살이 익어서 이번에도 양념 없이 맛을 봅니다.
오, 이거 맛있다.
오, 한 입 넣었는데 입안에서 소고기 육즙이 팡 터졌어요. 정말 맛있는 깍둑 토시살입니다. 그래서 양파 초절임과 쌈무와 함께 싸 먹어봅니다. 아, 이 조합도 정말 끝내줍니다. 멈출 수 없습니다. 또 바로 기름장에도 맛을 봅니다. 어떤 조합에도 정말 맛이 좋은 깍둑 토시살입니다. 소고기를 먹다 보니 입이 느끼해서 고추도 한 입, 입이 다시 담백해졌으니 소고기에 양파 싸서 또 한 입. 아, 진짜 다시 보는데 침 고인다. 진짜 맛있었거든요. 아, 따봉. 계속 엄지 척척 나갑니다.
입안에서 육즙이 팡팡 터져.
육즙 팡팡 터집니다. 떡도 한 입.
자, 이제 와우 시그니처 세트를 다 먹었으니 숙성 와우 소갈비살 세트도 올려봅니다. 먼저 양념이 없는 숙성 갈비살 먼저 구워줍니다. 화력이 좋기 때문에 바로바로 뒤집어야 됩니다. 금방 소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숙성 갈비살도 아무것도 안 찍고 한 입 고기의 순수한 맛을 봅니다. 아, 오늘 따봉 너무 남발하는 것 같은데 정말 따봉이 계속 나오는 맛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름장에도 한 입. 이 숙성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기가 부드럽고 맛이 좋았습니다. 맥적 갈비살을 먼저 올릴까 매콤 갈비살을 먼저 올릴까 고민하다가 매운 거를 맨 나중에 먹기 위해서 맥적 갈비살을 먼저 올립니다. 금방 잘 익었죠? 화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또 금방 익었습니다. 음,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찍고 먼저 맛을 보니 양념된 된장으로 숙성을 시켜 놓은 그런 소고기 맛이었습니다. 맥적이 아마 된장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자, 먹다 보니 느끼해서 김치도 한 입. 아, 아까 입구에서 봤던 막걸리 무한리필 맛도 즐겨야겠습니다. 평일 오후 다섯 시 이후에, 그러니까 저녁 시간에 즐길 수 있고요. 무한으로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주전자에다가 떠서 먹으면 됩니다. 가져와서 시원한 막걸리를 한 잔 따라 봅니다. 캬, 막걸리가 달달하고 너무나 맛이 좋은 막걸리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콤 갈비살을 올려줍니다. 어, 매운맛에 매콤 갈비살을 마지막에 올렸고요. 매콤 갈비살은 어, 냉면과 함께 먹기 위해서 후식 냉면도 주문했습니다. 먹기 좋은 사이즈로 가위로 잘 썰어서 준비를 해놓고 매콤 갈비살을 이번에도 양념 없이 입으로 옮겨봅니다. 아, 제 입맛에는 양념이 제일 맛있습니다.
음. 양념이 제일 맛있다.
매콤하고 새콤달콤하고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음.
자, 이제 갈비살을 먹었으니 냉면 국물도 호로록. 아, 다시 봐도 침 고이고 저 냉면 정말 맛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쌈무와 함께 맛있게 즐겨봅니다.
맛있게.
냉면은 취향에 따라 식초와 겨자를 잔뜩 넣고
이렇게 넣고 이 정도 해야지. 기다려봐.
색깔 보이시죠?
색깔 봐. <laughs> 먹어볼게.
아주 노랗게 만들어서 코빵, 코빵하게 먹어줬습니다. 캬, 계란도 남김없이 먹어주고 국물도 계속 먹어줍니다. 국물을 들이킬 때마다 코빵 하는데 그 느낌 정말 좋아합니다. 먹다 보니 남김없이 오늘도 초토화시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까트!